반갑습니다. 저희 채널을 찾아주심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한올 이야기와 함께 대한민국 정치의 현장을 냉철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단순한 정치 사건을 넘어 보수 정당과 정치권 전체에 던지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한동훈 전 장관과 김의겸 전 의원의 가짜뉴스 소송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명예훼손 문제를 넘어 정치인의 발언과 책임, 그리고 언론과 에스엔에스의 역할까지 폭넓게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법원의 판결이 나면서 김의겸 의원이 제기한 주장은 허위로 판명났고 한동훈 전 장관은 자신의 명예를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단순히 한 사람의 승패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정치권의 신뢰, 내년 총선과 전당대회, 그리고 중도층의 민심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분수령이 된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저희가 분석하는 정치 현장과 심층 뉴스 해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오늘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 그리고 앞으로 정치권이 나아가야 할 방향까지 자유롭게 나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건의 발단과 오늘 판결까지의 흐름을 차근차근 살펴보고 각 인물의 배경과 정치적 의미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보수 혁신과 정치인의 책임, 그리고 국민의 신뢰라는 큰 그림 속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에는 이 사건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정치권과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김의겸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전직 의원이자 현 새만금개발청장으로 언론인 출신의 정치인입니다. 그는 국회의원 시절부터 활발한 활동을 펼쳤으며 국정감사에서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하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발언은 사실 확인 없이 단정적으로 유포된 허위 사실로 판명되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김의겸은 국회 국정감사에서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대형 로펌 소속 변호사들과 함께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한 고급 술집에서 심야의 술자리를 가졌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첼리스트 박모 씨와 그의 전 남자친구 이모 씨의 통화 녹음 내용을 공개하며 이를 뒷받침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박 씨는 경찰 조사에서 해당 술자리에 대한 진술을 거짓말로 인정하였고 의혹 자체가 허위로 밝혀졌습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간 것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김 의원이 케이비에스 주진우 라이브에서 한동훈 장관과 서울중앙지법 영장 전담판사가 같은 서울대 법대 동기라고 주장했던 일입니다.
법무부는 구십이 학번 동기라는 주장은 전혀 사실무근이라며 강하게 반박했고, 김 의원은 나중에 구십삼 학번이었다며 실수를 인정했지만 그가 제보자가 믿을 만하다고 생각했다고 변명한 것은 오히려 팩트 확인 없이 공격만 하려 한 의도를 드러낸 셈이었습니다. 이처럼 김 의원의 허위 발언은 한두 번의 실수에 그치지 않고 계속 반복된 패턴이었습니다. 실제로 국민의힘은 가짜뉴스 면허를 받은 셈이라며 비판했고, 여권 내부에서도 면책특권의 남용이라는 목소리가 나오며 파문이 일었습니다. 이에 대해 한동훈 전 장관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김 의원과 당시 의혹 보도 매체 더탐사를 상대로 고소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이 사건은 단순한 명예회복을 넘어 정치적 가짜뉴스가 보수 혁신 세력의 신뢰를 흔드는 중대한 공격으로 판단한 대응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합의부는 김의겸 의원 및 더탐사 대표 등 육 인은 한동훈 전 장관에게 총 팔천만 원의 배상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명확히 첨예하게 주장된 사실은 충분한 근거 없이 허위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판결에서 법원은 김 의원의 발언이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정치적 목적을 위한 것인지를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발언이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목적을 위한 것임을 인정하였고, 이는 명예훼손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의 쟁점은 단순히 누가 맞고 틀렸는가를 넘어서 정치인의 발언, 책임과 언론 에스엔에스의 역할로 확장되었습니다. 현대 정치에서 정치인의 말 한마디는 뉴스, 에스엔에스, 유튜브를 통해 순식간에 확산됩니다. 그 과정에서 사실과 의견이 섞이면 단순한 논쟁이 아닌 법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됩니다. 이번 판결은 한동훈 전 장관에게 명예회복이라는 결과를 가져왔지만 동시에 정치권에는 발언에 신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민주당과 김의겸 측은 이번 판결로 곤혹스러운 상황에 놓였고 향후 정치적 전략을 다시 설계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정치적 관점에서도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판결은 단순히 개인 간 법적 다툼으로 끝나지 않고 내년 총선과 전당대회, 나아가 보수 정당과 중도층 민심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즉 정치적 책임과 발언의 영향력, 그리고 국민 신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번 판결이 나오자 정치권 내부에서는 즉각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국민의힘 내에서는 한동훈 전 장관의 명예회복을 환영하는 목소리가 컸습니다. 법과 원칙이 살아있음을 보여준 판결이라는 평가와 함께 당내 혁신파와 보수 지지층 사이에서는 정치적 신뢰를 강화하는 계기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을 통해 한 전 장관의 정치적 입지가 다시 한번 부각되며 향후 보수 혁신 논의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반면 민주당과 김의겸 전 의원 측에서는 다소 곤혹스러운 반응이 나왔습니다. 일부 지도부 인사는 이번 판결을 정치적 발언의 자유와 법적 책임 사이의 균형을 고려해야 하는 사례라고 평가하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일반 여론과 에스엔에스 반응을 보면 일부 지지층은 이번 사건을 정치적 공격으로 인식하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 간 법적 다툼이 아닌 정치권 전반에 경고를 준 사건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정치인의 발언이 법적 책임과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앞으로 정치 전략과 메시지 관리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가 된 것입니다. 특히 내년 총선과 전당대회를 앞둔 시점에서 당내 지지 결집과 중도층, 민심 확보 전략에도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번 판결은 언론과 에스엔에스 역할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잘못된 정보가 확산될 경우 정치적 논쟁을 넘어 법적 문제로 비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치인과 언론 모두 보다 신중한 대응이 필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정치적 책임과 국민 신뢰 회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번 사건이 향후 보수 정당과 국민 신뢰 회복, 그리고 향후 정치 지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나레이터 시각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판결은 단순히 한동훈 전 장관의 명예 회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정치권 전체, 특히 보수 진영과 국민의힘 내부의 향후 흐름에 중요한 시사점을 던지고 있습니다. 법원이 사실과 허위의 경계를 명확히 했다는 것은 정치인의 발언이 국민 신뢰와 직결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준 셈입니다. 이는 향후 정치 전략 수립과 메시지 관리에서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가 될 것입니다. 보수 진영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혁신과 정체성 논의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동훈 전 장관은 이번 소송에서 승소함으로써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재확인했을 뿐 아니라 혁신파의 결집과 당내 균형을 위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는 내년 지방선거와 다가올 전당대회에서 보수 혁신파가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한편 민주당과 김의겸 전 의원 측은 이번 판결로 인해 전략을 재조정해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 정치적 발언이 법적 책임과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은 향후 정치적 메시지를 더 신중하게 다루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와 언론을 통한 공세 전략은 효과적이지만 사실 확인과 책임 있는 표현이 수반되지 않으면 오히려 역풍을 맞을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국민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정치인의 발언과 행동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국민 신뢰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시켜준 것입니다. 정치권과 언론이 신뢰를 회복하고 책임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때 국민은 다시 정치적 참여와 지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정치적 책임, 보수 혁신, 국민 신뢰 회복이라는 세 가지 큰 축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앞으로 한동훈 전 장관과 혁신파의 움직임, 당내 균형, 그리고 중도층 민심의 향방이 대한민국 정치 지형을 결정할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이번 판결은 끝이 아니라 보수 정치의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단순한 소송 사건이 아닌 정치적 책임과 국민 신뢰, 그리고 보수 혁신의 중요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동훈 전 장관의 승소는 개인의 명예 회복을 넘어 정치적 메시지가 얼마나 큰 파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정치인은 발언 하나하나가 법과 국민 앞에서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인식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사건은 정치인의 말과 행동이 단순한 뉴스거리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정치적 발언의 무게와 책임, 그리고 신뢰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번 사건을 통해 명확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동훈 전 장관은 이번 승리를 발판 삼아 혁신파와 당내 균형을 조율하고 보수 정당의 미래를 위해 중요한 역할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모든 정치인에게 교훈을 줍니다. 책임 있는 정치, 국민과 당원을 위한 신중한 발언, 그리고 신뢰 구축이 결국 정치적 성공과 연결된다는 사실입니다. 정치는 단순히 이기는 싸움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와 미래를 책임지는 길입니다. 오늘 사건은 그 길 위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한 장면입니다. 한동훈 전 장관의 승리와 정치적 전략, 그리고 보수 혁신의 가능성은 앞으로 대한민국 정치 지형을 바꾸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서.
앞으로도 한올이야기와 함께 세상에 깊이 있는 정치 분석을 함께 해주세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나눠주시면 앞으로 다룰 주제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대한민국 정치와 사회 현안을 깊이 있게 분석하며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